화투. 말이 참 예뻐요. 꽃을 가지고 하는 싸움. 근데 화투판에서 사람 바보 만드는 게 뭔지 아세요? 바로 희망.
오늘은 시초가 매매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시초가 매매, 종가 매매 여러분들이 아주 좋아하시죠? 하지만 시초가, 종가 매매는 상당히 위험할 수가 있습니다. 그렇다고 뭐 장중에는 위험하지 않냐? 위험한데 시초가와 종가가 더 위험하다는 거죠. 하루 중에 변동폭이 가장 큰 시간대가 바로 장을 시작하는 순간입니다. 맨날 저런 영상만 보거나 장이 시작하자마자 바로 급등해버린 종목을 보고 있으면은 누구든지 따라가고 싶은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항상 강조드리는 것이 한 박자 쉬자. 헛소리 집어치우고 나는 그래도 시초가 매매를 해야 되겠다. 그렇다면 어느 정도 자기가 준비를 해놔야겠죠. 아무런 준비 없이 시초가 매매를 한다는 것은 명령 하달도 받지 않은 채 자기 혼자 돌격 앞으로 하는 것과 같은 겁니다. 상승하는 모든 종목들은 거의 다 뉴스와 재료로 움직이기 때문에 가장 먼저 할 일은 뉴스와 재료를 찾는 거겠죠. 그 다음 현재 주가 위치가 일봉 차트에서 어느 위치에 있는지 확인을 하는 게 좋습니다. 이평선이 밀집되어 있는 종목, 그 다음에 눌림목이 기준봉이 하나 이제 대량 거래가 발생을 하고, 그 다음에 눌림목에서 지지를 받고 요쯤에 있는 종목, 아니면은 그 전 언더까지 단봉으로 이렇게 올라와서 돌파 준비를 하고 있는 종목들. 현대코퍼레이션은 지금 하락 추세선 이렇게 연결하면은 요 근처에서 단봉으로 조정을 받고 있고, 지금 언더 근처까지 와서 조정을 받고 있죠. 이평선도 장기 이평까지 이렇게 모아준 상태고, 얘는 물론 시초가가 높게 형성됐지만 이런 자리를, 이런 공간을 갭으로 들어올린다는 거는 의미 있는 상승 갭으로 볼 수 있다 그랬죠. 이런 종목을 쉽게 찾으면 좋은데 자기가 여태까지 모아둔 관심 종목창을 바쁘다는 핑계로 둘러보는 것도 쉽지는 않죠. 자, 일삼공사 번 시간 외 단일가 순위창을 불러옵니다. 그 다음에 여기 맨 뒤에 있는 당일 종가 등락률을 클릭을 해봐요.
그럼 여기서 강하게 상승했던 종목들 말고 그거는 배제하고 이렇게 조금 내려서 중간 정도, 제가 지금 오만 주 이상으로 체크해 놓고 종목수를 좀 줄여놨습니다. 그러면은 얘를 좀 강하게 올라간 애들 제외하고 대략적인 단봉, 그럼 대충 요 정도가 되겠네요. 지금 요렇게. 그 다음에 다시 등락률을 찍어 봅니다. 자, 설명을 드리기 위해서 얘를 찍어 보라 그런 거고, 지금 여기서 지금 여기에 표시가 등락률이 표시가 되기 때문에 여기만 등락률만 가지고 밑으로 내려갖고 체크를 해도 됩니다. 그럼 지금 얘도 얘 등락률도 단봉이고, 그 다음에 얘도 빨간색 양봉 단봉이고, 두산 인프라코어, 그 다음에 두산 중공업 얘도 지금 비슷하죠. 현대바이오, 그 다음에 얘는 좀 높게 올라갔네요. 그 다음에 위로는 휴림로봇 이렇게, 그 다음에 동양물산. 자, 현대바이오 한번 찍어 볼게요. 이 종목은 설명을 많이 드렸던 종목이기 때문에 만약에 이 날짜였다 단봉, 그러면 지금 윗꼬리 세 개가 걸려 있죠. 여기도 지금 작은 언덕으로 볼 수 있는 거예요. 여기 말고도 뭐 이 날짜에 시간 외에 상승을 했는지는 모르겠지만 하여튼 여기를 통과하게 되면은 시초가 매매가 들어가는 거죠. 지금은 어때요? 지금 여기 언덕, 그 다음에 여기를 만약에 뚫고 올라간다, 갭상승해서 여기를 들어 올린다 그러면은 이때 시초가가 바로 들어가는 겁니다. 자, 휴림로봇 지금 이 친구는 여기 갭이 발생을 했었죠. 그래서 만약에 다음날 여기를 갭으로 형성이 됐다. 그러면 이 정도까지는 뭐 상승 탄력이 붙을 수도 있겠죠. 동양물산 얘는 지금 뭐 크게 언덕이라고 할 때는 없고 지금 저항을 위로 이공육공에서 받을 거고, 지금 요 라인 여기 요 라인 통과하거나 위에서 갭으로 떴을 때 잠깐 상승 탄력이 붙을 수도 있습니다. 두산 인프라코어 얘가 적당한 선에서 지금 멈춰 있네요. 여기 요 라인하고 지금 겹치는 자리. 그러면은 갭이 여기서 발생을 했다. 그러면 약간 상승 탄력을 받을 수도 있다. 신원 종합개발, 얘는 지금 기준봉이 하나 떠 있죠. 지금 여기 종가 십자캔들 하나 보이고 여기 모아졌던 자리 요 부분에서 지금 밀렸어요. 밀렸는데 돌파한 자리까지 하락이 멈추고 지금 전환을 시도를 하고 있는 거죠. 그래서 이 자리를 갭으로 떠서 올리게 되면은 약간 상승 탄력을 받을 수도 있다. 서연이화, 아이쿠, 이거는 윗꼬리가 지금 상당히 많이 달리고 있습니다. 저점은 잡아주고 있고, 그럼 여기가 박스권이죠. 지금 박스권 중간 위치까지 올라와 있다. 지금 윗꼬리 음봉의 이분의 일에서 저항을 한번 받았죠. 그러면은 갭이 다음날 여기서 발생을 해서 떠서 올라간다 그러면은 약간의 상승 탄력을 받을 수도 있다. 지금 설명은 다 드렸지만 처음에 전제로 깔았던 조건들, 이런 위치, 여기를 갭으로 들어올릴 때 이런 종목을 대상으로 하는 게 좋습니다. 다시 한번 중요한 위치를 여기서부터 지금 단일봉으로 크게 돌파를 한 게 아니라 단봉으로 여기까지 왔다가 그 다음날 상승 갭을 띄어서 올라가는 종목. 만약에 둘러봤는데 종목이 없다, 이런 위치들이, 그러면 안 하는 거죠. 만약에 이런 부분이 이런 종목을 발견했다 그러면은 자기 관심 종목창에 다시 상위에 링크를 시켜놓고 관찰을 해야 됩니다. 당일날 다시 공일팔삼 창을 꺼내서 예상 체결 등락률 상위 이런 부분도 체크할 수 있겠죠. 이렇게 많이 걸려 있는 거. 음, 밑으로 내려보면은 어, 두산 인프라도 있고 현대바이오도 있고. 자, 시초가 매매는 상당히 위험하다 그랬어요. 변동성이 아주 크기 때문에 위로 순간 솟았다가 바로 밑으로 빠질 수 있습니다. 지금 설명드렸던 종목들도 뭐 다 올라간다는 얘기가 아니고 이런 자리가 나온 종목을 어, 이런 방법으로 찾을 수 있다. 그럼 만약에 얘가 이렇게 갭으로 떴어요. 근데 그냥 올라가면 다행인데 잠깐 올라갔다가 이렇게 빠질 수도 있겠죠. 그럼 일단 일봉에서 체크한 선 지지를 받는지 확인을 하고 갭된 종목 대부분이 밑꼬리를 뭐 길게 달던 살짝 달던 밑으로 빠지는 경우가 거의 대부분이기 때문에 길게 빠질 경우는 지지, 그 다음에 짧게 빠지고 올라간다 그러면은 그 시가를 다시 돌파할 때 매수 관점이고, 그 다음에 이 기회를 놓치고 그냥 올라간다 그러면은 얘가 만약에 이제 분봉이다 그러면은 분봉에서 캔들 하나 생기고 한번 쉬어준 다음에 그때 올리는 거. 쉬어주는 캔들은 음봉이 아닐 수도 있어요. 밑꼬리 단 양봉이 될 수도 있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가장 빠른 자리에서 진입을 해야지, 지금 이렇게 떠서 올라가고 있는데 여기서 매수를 하면 안 되겠죠. 그러면은 일단 그냥 보내주고 뭐 올지 안 올지는 모르겠지만 이렇게 다시 조정을 받을 때.
사랑, 사랑, 아 그건 마치 fire.